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multi hue saturation으로 만드는 흑백 사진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기준에 대한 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흑백 사진을 만드는 방법들은 상당히 많은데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도 뭐 알아야 되겠지만 그걸 왜 그렇게 만들어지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이 있어, 있, 일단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서 어, hue saturation으로 그 기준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Control Shift U hue saturation 두 개를 열어서요. 하나, 하나는 clipping, 아, 또 하나는 기본 layer. 가장 위에 있는 hue saturation이 이제 채도를 다운을 시켜 놓고요. 그 두 번째에다가 blending mode 컬러를 적용을 해서 두 번째 있는 hue saturation의 hue, 색상, 컬러를 움직이니까 흑백 사진이 마구마구 요동치면서 변하고 있습니다. 흑백 사진은 말 그대로 빛이죠. 지금 현재 있는 컬러와 채도에 영향을 주게 되면 그 부분이 다 빛에 의한 속성으로 검정색과 흰색으로 표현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hue saturation으로 바꾸는 사진도 하나의 흑백 사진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컬러를 바꿨더니 흑백 사진의 모습이 이렇게 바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지금 엉뚱하게 컬러가 같지만 명암으로 봤을 때는 검정색과 흰색으로 봤을 때의 그 차이는 바로 컬러를 보는 게 아니라 명암만 본다는 거죠. 컬러가 움직이면서 변화됐던 모습에서 밝고, 밝게, 되, 밝게 되거나 어둡게 되거나 진한 컬러가 나오거나 아니면 상반된 대비되는 컬러가 나오거나 그 대비되는 컬러에 의한 명암, 밝고 어두운 부분만 받아서 표현을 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채도를 올리게 되면은 뭐 당연히 좀 어두워지는 느낌이 나올 테고요. 밝아 없어지면은 뭐 조금 더 그 원래 모습이 나타날 테고. 자, 그렇다면 hue 값에 의해서 바뀌게 된다면 지금 이 흑백 사진에서의 기준은 어디가 돼야 될까요? 예, 바로 가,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지점, 가장 잘 표현하고자 하는 지점이 되겠죠. 흑백 사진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가장 좋은 부분이 부각이 돼야 된다면 그 부분이 디테일하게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검정색과 흰색으로 이루어졌으니까 형태라든지 선이 있어서 그 형태를 보여줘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은 지금 이 사진에서는 저는, 저는 요 포스터의 부분에다가 초점을 둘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에 확대를 해서 다른 곳보다 이 부분이 흑백으로 물론 보이겠지만 이 부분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일 수 있도록 기준을 이쪽에다 잡았다라는 거죠. 지금 hue가 좌측에 있는 것보다 hue의 컬러 값이 이동이 되면서 보다 잘 보이는 영역, 좀 더 부각이 잘 되는 부분이라면 그 부분이 이 흑백 사진의 기준이 된다라는 거가 되겠죠. 자, 흑백으로 잘 표현하기 위해서는 어느 부분이 기준이 돼야 된다는 거, 기준을 잘 잡고 그 부분이 잘 부각이 될 수 있도록 표현을 해준다면 가장 좋은 흑백 사진을 만드는 작업을 한다는 거죠. 부각이 되지 않는다면 기준이 없다는 거죠. 기준이 없이 작업을 하면 아, 좋은 작업을 할 수가 없게 되겠죠. 방금 전에 지금 말한 것처럼 hue saturation을 열어서 컬러가 이동돼도 명암에 의해서 아, 컬러가 바뀌는 영역의 명암 부분으로만 흑백 사진이 표현된다는 거. 바로 이렇다면은 어디가 기준이 될까요? 자기가 가장 잘 표현하고자 하는 그 공간이 기준점을 시작으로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예, 다양한 작업들이 연출이 돼야 되지 않을까 모르겠습니다. 조금 더 어둡게 간다든지 어둡게 표현을 한다든지 아니면 소프트 라이트로 그 부분이 기준점으로 시작을 해서요. 소프트 라이트의 opacity 조절을 통한 다양한 느낌으로 기준을 생각하면서 흑백 사진을 연출하면 좋은 작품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